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그러면 이제 산스타임스타님, 자, 산스타임스타님은 롯데케미칼 가지고 나오셨는데, 자, 롯데케미칼 역시 이것도 매수 종목, 매수할 종목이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도 지금 조용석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유가 하락에 좀 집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이제 트럼프가 이제 저유가를 원하는 건 아무래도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 그리고 인상에 대한 이런 그 진폭에 대한 경계감을 이 유가로 이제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유가 안 오르면은 물가 안 오르고 물가 안 오르면 금리 안 올려도 되니까.
그렇죠. 이제 물가하고 이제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부분이 바로 이 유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유가는 당분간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면 당분간은 한 50에서 57배럴 이 사이, 1배럴은 이제 50에서 57달러 이쪽 사이에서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면 화학주들을 좀 접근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지 않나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많은 화학주들 중에서도 이제 롯데케미칼을 가지고 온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인도네시아의 대형 공사 수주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실적에 반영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도 굉장히 좋은 주가의 상승 탄력을 좀 받을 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또 이 인도네시아에서 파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20년 동안 이 법인세를 이제 감면을 해주겠다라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또 주가 상승의 탄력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아, 네.
또 이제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던 저유가로 인한 원자재 가격의 하락으로 이 마진의 이제 증가율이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분기부터 3분기 사실 1배럴당 70에서 75달러까지 가는 고유가에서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으로 힘입어서 다음 분기부터는 turnaround라고 하죠.
그때 주가가 쭉 내려왔죠. 예.
이제 그러한 부분에 힘입어서 롯데케미칼 우리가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볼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